안녕하세요. 쉽고 빠른 온라인 개인회생 파산 신청 서비스 회생언니 대표 김애니 법무사입니다. 결혼을 앞두고 부모님들께서 이제 신혼집을 마련해 주신다고 하거나 차량이나 현금을 좀 주신다고 하시는데 이거 받아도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채무가 있는 상황에서 재산을 물려받자니 압류가 고민되기도 합니다. 결혼 앞두고 개인회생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재산 변동입니다. 개인회생은 본인의 소득과 재산에 따라 변제금이 결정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릴 부분 꼭 기억하셔야 될 내용인데요. 개인회생 시기별로 그 대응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개인회생 단계별로 특징 간단히 말씀드리고 재산 변동의 시기를 어떤 시기로 잡아야 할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청 후 개시결정 전 단계입니다. 법원에서 보정권고를 통해 신청인의 소득과 재산을 확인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재산 변동이 있는 경우 이를 반영한 변제계획안을 법원에 제출해야 됩니다. 만약 제출하지 않고 있다가 법원이 이걸 알게 되면 재산을 허위로 기재한 것으로 보고 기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개시결정 후 인가전 단계입니다. 개시결정 후에 재산 변동은 법원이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발각이 되면 인가 전 재산을 숨긴 것이 되어서 회생이 폐지될 수도 있습니다. 인가 후 면책 전 단계입니다. 인가 후에는 법원이 재산 변동을 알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채권자가 재산 상황을 알고 법원에 변제 계획안 변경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개인 채권자는 여러분의 재산 상태를 예의주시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가능성은 떨어지지만 이 시기에도 재산 증가는 주의해야 합니다. 면책 후 단계입니다. 면책 후의 재산 변동은 문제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권장 시점은 면책 후입니다. 그러나 면책까지는 사람에 따라 3년에서 5년이 걸리기 때문에 너무 긴 시간이죠. 현실적인 시기를 고려한다면 인가 후입니다. 결혼을 앞두고 부모님들께서 이제 집이나 차량을 해주신다고 하시면 최소한 인가 후로 미루어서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